안녕하십니까, 로또리치 기술연구소입니다. 912회차 로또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번호는 4, 5, 12, 14, 32, 42, 보너스 번호 35가 나왔습니다. 당첨 금액은 1등이 21억 원 정도 되었습니다. 지난 회차 4, 5, 12, 14, 32, 42, 요거에 해당하는 장기 미출수값이 재밌게 나왔는데요. 5, 4, 13, 4, 4, 12. 그래서 무더기로 한 회차에 나왔던 번호가 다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4회차 동안 안 나왔던 번호 3개, 5번, 14번, 32번. 요 번호들이 906회차죠. 906회차에 나왔던 번호들인데 이제 다시 나왔죠. 그래서 좀 특이한 상황이 됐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안 나왔던 번호, 장기 미출수값 10 이상 번호가 2개 나왔습니다. 그래서 42번하고 12번, 이렇게 2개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좀 양극단으로 좀 나왔던 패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 특이사항을 좀 보면은요, 장기 미출수값 10 이상에서 번호 한 1.27개 정도 나올 거라 예상했는데 한 2개, 나왔죠. 그리고 30회차 이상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번호 10번은 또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10번 같은 경우에는 32회차 연속적으로 안 나오고 있는데 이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과연 언제까지 안 나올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0회차 가까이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번호 9번 역시 안 나왔습니다. 이번 주 특이사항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좀 5 이하 값이, 장기 미출수 5 이하 값이 그래도 많습니다. 지난 회차에 4개나 나와가지고 좀 줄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전히 많고요. 그래서 5 이하 값에서 여전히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한 평균 3.7개니까 3, 4개 이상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패턴에서는 그러니까 28개, 9개 요에게서는 10 이상에서는 번호가 급격히 줄어드는 현상이 있었는데, 계속 2주 연속으로 좀 많이 나왔어요. 10 이상 값이 지지난 회차에 3개, 그리고 지난 회차에 2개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1개나 아니면 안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런 전망을 해봅니다. 예, 여전히 좀 유의 깊게 봐야 할 번호들은 9번, 10번이고요. 예, 안 나온 지 너무 오래됐죠. 그래서 나온다면 요 둘 중에 하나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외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외수 홀짝 비율, 예, 1대5 비율이 나왔는데요. 1대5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많죠. 또 이게 진짜 극과 극으로 나온 것 같은데 그 전에 차에서는 전부 홀수만 나왔다가 이번에는 홀수는 하나밖에 안 나오고 전부 짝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극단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래서 굉장히 제외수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저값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저값은 4대2 비율, 낮은 번호들 많이 나왔죠. 4, 5, 10, 24. 그래서 요 패턴에서 잘 안 나왔던 번호는 15, 22, 36, 41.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AC값 보도록 하겠습니다. AC값은 뭐 똑같이 나왔네요. 8하고 8이라고. 그래서 30, 41 그대로 갑니다. 예, 모멘텀 값 보시면은 지난 회차에 두 개밖에 없었는데요. 제외수 추천 이번 회차에 좀 늘었습니다. 그래서 8, 20, 21, 32, 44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은 좀 많습니다. 3, 5, 11, 15, 20, 24, 29, 30, 31, 38, 39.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천 제외수를 좀 정리를 해보겠는데요. 지난 회차에 제가 홀짝 6대0 비율을 해가지고 이렇게 예, 전부 추천 제외수에 포함을 안 시켰죠. 예. 이번 회차에도 뭐 그렇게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추천 제외수가 지난 회차에 13개였는데 예, 스토캐스틱에서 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개를 제외하고는 전부 당첨번호가 나오지 않았다. 예, 뭐 그래서 좀 안타깝게 됐지만 완전 제거를 눈에 앞두고 하나 때문에 못했는데 이번 회차도 홀짝 너무 많아가지고요. 전부 좀 뺐습니다. 이렇게 뺐고요. 나머지 추천 제외수가 예, 고저값에서 15, 12, 36, 30, 41, 그리고 AC값은 똑같이 30, 41, 모멘텀은 8, 20, 21, 32, 44. 그리고 stochastic 좀 많은데요. 3, 5, 11, 15, 20, 24, 29, 30, 31, 38, 39. 뭐 지난 회차보다 좀 늘었습니다. 그래서 전체 추천 제외수는 요렇게 해가지고 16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번 912회차의 전체 추천 제외수를 보면은 3, 5, 8, 15, 20, 21, 22, 24, 29, 30, 31, 32, 38, 39, 41, 44 이렇게 16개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로또리치 분석 마치겠고요. 다가오는 주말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